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해옥채널입니다. 오늘은 가정집에서 가재발선인장을 지금 너무너무 예쁘게 피워놓은 집이 있어서 제가 잠깐 들려봤습니다. 여러분들 이 멋있는 가재발 좀 보세요. 가재발도 이렇게 멋있게 피웠습니다. 지금 주택인데요. 지금 이렇게 그 지금 꽃몽오리가 지금 다 맺혀 있습니다. 와, 진짜 진짜 잘 키워 놓으셨네. 여기는 주택인데요. 그 가재발선인장을 계속 봄부터 지금, 지금 가을 지금 들어섰는데도 계속 나눴다고 합니다. 그러는데 벌써 이렇게 꽃몽오리가 지금 맺어서 이렇게 지금 피려고 하네요. 와, 가재발선인장 너무너무 멋있습니다. 저 개발선인장만 크게 키운 줄 알았는데 가재발선인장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났습니다. 저쪽에도 한번 볼게요. 저쪽으로 가면 저쪽에도 또 있어요. 자, 이걸 보세요. 여기도 가재발입니다. 꽃몽오리들 좀 보세요. 지금 목대가 이렇게 굵게 지금 잘 키워놨습니다. 와, 대단하게 예쁘게 멋있게 지금 키워놓으셨네요. 와, 세상에 세상에. 사장님 이거 몇 년 됐습니까?
모르겠어. 오래됐어.
뭘 모르게, 모르겠어요? 아, 모르신다 그네요. 와, 진짜 너무너무 멋있게 진짜 잘 키우셨다. 어떻게 가정집이라서 그런가 봐요. 지금 주택이고 또 남향이라서 햇빛이 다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예쁘게 피어났네요. 와, 세상에 무슨 이렇게 꽃이 벌써 피려고 이렇게 꽃몽오리가 다 맺었어요 지금. 와, 우리도 지금 마당에다 계속 키워야 되겠다. 이거 웬일이야. 이렇게 잘 키워놨네. 와, 우리도 마당이 있는데 마당에다가 이렇게 내놔야 되겠네요 지금. 와, 여기는 그 남향이라서 그런지 엄청 햇빛도 잘 들어올 것 같고, 또 이쪽에도 또 이렇게 꺾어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심어놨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야, 지금 여기 주인 언니가 너무너무 솜씨가 지금 대단한 솜씨를 가지고 있네요. 이쪽에도 보면 이렇게 뚝 끊어 갖고 이렇게 심어놨다 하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야, 이거 보세요. 흙을 한번 볼게요. 흙을 뭘로 했는가 한번 봐볼게요. 예, 그냥 흙에다가 그냥 그 마사토를 섞은 것 같습니다. 그냥 흙입니다. 흙에다가 마사토를 이렇게 섞어 놨는 것 같아요. 와, 이거 좀 보세요. 이거, 이거, 이거 좀 보세요. 이거 대단합니다. 이렇게 진짜 가재발도 이렇게 멋지게 키웠네요. 우리는 그 개발선인장만 그 키 크게 목대가 굵게 이렇게 키운 줄 알았는데, 우리도 가재발도 하나 있긴 있어요. 목대가 굵은 거 하나 있긴 있는데 이렇게 너무너무 멋있게는 진짜 안 키웠는데 이렇게, 와, 이거 보세요. 목대를 갖다 너무너무 진짜 정, 정결하게 잘 키워놓은 것 같은데 꽃몽오리 좀 보세요. 꽃몽오리가 지금 한참 맺혀 있어요. 와, 멋있죠? 한번 구경하세요. 이거 보세요. 와, 세상에 세상에.
꽃몽오리가 이렇게 이렇게 잘 자라는 건 나 처음 봤네 진짜. 와, 가재발 선인장인데도.
겨울 때는 꽃이 빨갛게 핀다.
아, 빨갛게 핍니까?
아, 빨갛게 피.
겨울에? 그 몇 월 달에 피어요 이게? 이래가.
한 십이월 달쯤 필 때도.
아, 꽃몽오리가 이렇게 맺혀 있는데 십이월 달에 핀다고요?
그럴 때 필 때 사진 찍어봐줘.
예, 예, 그럴게요. 그때 한번 사진 한번 다시 찍으러 올게요. 와, 너무너무 잘 키워 놓으셔갖고. 이제 들여놔야 되죠?
아, 진짜 겨울 십이월 달 되면 들어가야 돼.
십이월 달에요?
어, 십일월이면 나왔다. 추기 전에.
아, 십일월 달에 지금은 안 들여놔도 되고요?
아, 지금 안 들어와도 돼.
이야, 그런데도 이렇게 지금 걱정 안 되시는갑다. 혹시라도 지금 이제 추위가 있기 때문에 좀 추울 것 같은데.
예, 아직 춥게.
오, 세상에나. 너무너무 잘 키워놓으셨어요. 또 이쪽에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가지 좀 보세요. 가지.
꽃 필 때 찍어놓으면 좋다.
와, 그렇죠. 와, 이거 봐요.
빨갛게 피어나.
가지가 다 빨간 꽃이에요? 분홍 꽃이에요, 이게?
빨갛고.
빨간 꽃입니까? 오. 와, 대단하다. 세상에. 어째 그렇게 이렇게. 이거 지금 이제 여름에 그 장마철에 계속 비를 맞췄어요?
예, 배 맞아.
계속 나눴어요?
그대로 안 하고, 비가 오든 뭐 하든.
아, 그렇구나. 세상에나.
바깥에 한번 나오면 막, 비가 오든 뭐 하든 막 계속 나와서.
와, 장마철에도 계속 나눴는데 얘는 이렇게 잘 자랐다고 합니다. 와, 세상에도 이거 막 그 저기 한약 찌끄러기 같은 것도 나놓고 그랬네.
계속 나나.
이 지금 흙을 갖다 뭘로 썼어요, 이거는?
그거는 보통 거기다 거름 좀 주고 뭐 그래.
아, 보통 흙에다가 거름 주고 그랬어요?
예, 예, 그건 뭐 그거지라.
오, 세상에. 진짜 사장님한테 좀 배워야 되겠다, 제가. 아이고, 세상에 너무너무 이쁘게 펴가. 그래, 이제 이렇게 이제 지금 꽃몽오리가 맺었는데요. 그게 이제 저 이제 십일월 중순 되면은 이제 꽃이 핀다고 하네요. 꽃이 피면 너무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. 아직 우리는 가지발들이 그 여기서 막 여름에도 피는 애들도 있긴 있다마는 지금 꽃몽오리가 지금은 없어요. 지금 우리도 요 똑같은 가지발이 이렇게 예, 있는데 아직은 꽃이 안 폈는데 여기는 마당에 나눠서 이렇게 꽃이 핀 것 같습니다. 와, 너무너무 잘 봤어요, 사장님. 오늘 예, 덕분에 또 이렇게 그 예쁜 그 가재발 선인장을 예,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오늘 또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